야, 포항을 가고 있습니다.
날씨 너무 좋네요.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. 비가 오면 삐져질세라. 험한 세상 넘어질세라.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. 그리워진다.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.
아니 이모들 커피 한 잔 드릴까요? 커피 한 잔 하려고.
깍두기. 칼국수와
칼제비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윤지수와 성미정.
<laughs> 먼저 드셔보세요.
네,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
오, 해물 맛이.
오, 해물 맛나? 우와. 오케이.
<laughs>
키 차이가 이렇게 났나?
나 이쁘지?
네, 눈썹 이쁘시네요. <laughs>
<laughs> 어디서 했어요? 안 지워지네요.
아, 누가 해줬어요, 눈썹?
<laughs> 죽을 때까지 안 지워질걸요?
눈썹 누가 해줬냐고요?
<laughs> 그게 미리원장 김빈.
아, 제가 해줬잖아요.
아, 맞다. 우리 지수가 해줬죠.
그래요. 그거 물어본 거잖아요.
아하. 아빠랑 엄마랑 40만 원.
<laughs>
와, 진짜. 벌써 한지 3년 넘었네.
아, 그때 엄마는 15만 원 줬을걸?
나 15만 원, 아빠는 25만 원.
맞아. 아. 어이?
된장찌개 열하면 진짜 맛있어요.
예.
부담스러웠네요.
왜?
부담스러운 그녀의 눈빛. 한잔 하시죠.
Thank you. 위하여.
위하여.
코로 드시나요, 혹시? <laughs>
아, 너무 좋다. 아, 또그라. 아, 또그라.
혹시 안구건조증 있으세요?
눈으로 먹어요. 네. 왼쪽 눈도.
습기를 채워주시네요. 이제 한 모금 해주세요. 기다리고 있습니다.
너무 뜨거워가 뭐 입이 안 되겠네.
좀 이따 내가 얼음 넣어줄게. 거기 까딱까딱 해봐. 무서워. 와, 파도 짱 세다. 와, 안 춥나? 너무 재밌겠다. 이 파도. 예.
부럽다, 청춘아.
<laughs> 부럽다. 재밌겠다. 와, 재밌겠다. 이런 파도가 재밌는데. 어, 좋아. 그렇지. 시간도 나오네. 이야, 지기네.
그건 왜 눌러줘?
초점 맞춘다고. 와, 저 구름이 어마무시한데? 멋있다, 근데. 이런 볼품없는 다리도 한번 찍어봐줘. 다리가 되게 볼품없지만 또 우리가 지나가는 다리니까. 저 다리 밑을 지나갑니다.
경주 안강.
경주 안 간다고?
오호. 경주 안강.
안 간다고, 경주?
<laughs> 아니.
멍게 비빔밥.
멍게 비빔밥.
뿔소라. 제가 잘랐습니다. 이건 멍게, 이거는 장어.
힘들어. Give me a call, baby, baby. 지금 바로 전화줘. Give me a call, baby, baby. 매일 날 기다려. 사랑한다고, 사랑한다고. 문자라도 남겨줘. 날 울리지 마.
Call
Call me, call me, call me. 아니라고. Call me, tell me, call me.
모르는 노래를 계속 하는 거야? Gimme, gimme.
Give me a call, baby, baby. 다시 나를 만나줘. Call me, call me, call me.